안녕하세요. 이슈잇수다 시작합니다. 지금 미국의 진짜 우파를 대표하는 세 명의 인물을 꼽으라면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일단 당연히 트럼프 전 대통령, 그리고 거기에 세계 최고 부자 일론머스크, 그리고 미국 최고의 언론인 터커 칼슨이라고 감히 선택할 것 같은데요. 오늘 바로 가짜 우파 방송 팍스뉴스에서 해고당한 터커 칼슨이 새로운 뉴스쇼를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서 시작한다고 발표한 겁니다. 이번 기회에 세 명의 우파 영웅들이 힘을 합쳐서 미국을 다시 bring back 했으면 좋겠는데요. 꿈은 이루어진다. 뭐 이 문구만 믿어보겠습니다. 소식 보면요. 지난달 말 팍스뉴스에서 해고돼 엄청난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터커 칼슨은 구일 밤 트위터에 올린 동영상에서 이제 곧 트위터 플랫폼에서 내가 지난 육 년 반 동안 진행했던 티비쇼의 새 버전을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터커 칼슨은 여러 매체와 접촉하며 컴백 방식을 고민해왔는데요. 이번 트위터를 통해 이같이 알린 겁니다.
You can't have a free society if people aren't allowed to say what they think is true. Speech is the fundamental prerequisite for democracy. That's why it's enshrined in the first of our constitutional amendments. Amazingly, as of tonight, there aren't many platforms left that allow free speech. The last big one remaining in the world, the only one, is Twitter, where we are now.
칼슨이 자신의 콘텐츠를 트위터에 올리기로 결정한 계기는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칼슨이 해고된 지 며칠 후인 지난 사월 말에 트위터에 올린 동영상은 트위터의 공개 조회수에 따르면 팔천만 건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으며 이는 칼슨과 그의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날 영상에서 칼슨은 현 시점에서 뉴스 비즈니스에서 기대할 수 있는 최선은 최대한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자유다. 하지만 항상 한계가 있다면서 이러한 한계에 자주 부딪히면 해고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것은 추측이 아니라 보장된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주류 언론은 거짓말로 가득 차 있으며 교묘하게 거짓을 진실로 오도하며 대중을 조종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표현의 자유를 허용하는 플랫폼이 많지 않다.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유일한 큰 플랫폼은 트위터라고 땅땅땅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일론 머스크는 터커의 소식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일단은 좋아서 기쁨의 댄스라도 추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아, 잘 됐네. 근데 터커랑 우리랑 아직 어떤 계약도 체결한 적은 없어 라고 했답니다.
특히 칼슨의 트윗을 리트윗하면서 그에게 모든 콘텐츠 크리에이터와 동일한 규정과 보상을 적용할 것이라고 적었고요. 이 플랫폼에선 일방적으로 소통하는 방송과 달리 사람들이 상호 소통하고 비판하고 반박할 수 있다며 많은 사람, 특히 좌파도 이곳에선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되길 희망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음, 굳이 좌파도 크리에이터로 많이 많이 애용해주세요 라고 언급한 게 좀 걸리긴 하는데요. 터커 칼슨이 떠나면서 일조 원 이상 피해를 보고 있는 팍스뉴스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 반응할까요? 우파 시청자들이 다 떠나 비주류로 취급받는 뉴스맥스에게 우파 대표 방송국의 지위를 내주고 있는 팍스는 아직 칼슨은 우리랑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데 돈도 많이 받을 게 남았는데 굳이 트위터에 갈 필요 있어? 이런 반응입니다. 칼슨의 생각을 잘 아는 한 사람에 따르면 칼슨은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방송에 출연하지 못하게 하는 팍스사의 경업 금지 조항을 피하기 위해 팍스사와의 계약을 끊기 위해 법적 준비를 한창 진행 중이라는데요. 실제로 칼슨의 변호사 브라이언 프리드만은 지난 구일 팍스 경영진에 팍스사가 칼슨에 대해 사기 및 계약 위반을 했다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한편 일부 전언에 따르면 팍스사와 맺은 계약에 따르면 트위터 계정이나 디지털, 스트리밍 프로젝트는 아예 경업 금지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위터에서 뭔가를 하더라도 아무런 법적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아무튼 어서 빨리 터커 칼슨의 모습을 다시 봤으면 좋겠고요. 소식 업데이트 되는 대로 자세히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우파의 오점. 부끄러운 공화당 가짜 정치인 조지 산토스가 결국 체포됐다는 뉴스입니다. 서른네 살짜리 사기꾼 정치인 조지 산토스는 십 일 사기, 돈세탁, 공금 절도 등의 혐의로 전격 체포됐는데요. 의혹을 조사해온 뉴욕 동부 연방지방검찰청은 열세 개 혐의로 그를 기소한 직후 체포해 구금 중이라고 알렸습니다. 모든 혐의가 인정될 경우 최대 이십 년의 징역형이 선고될 수 있다고 법무부는 설명했고요. 이날 오후 현재 뉴욕주 롱아일랜드의 연방법원에서 기소인부 절차를 진행했는데요. 공소장에는 산토스 의원이 선거 자금을 유용해 명품 옷을 사고 자동차 할부금을 납부한 혐의와 직장이 있으면서도 실업수당을 신청해 이만 사천 달러를 부정수급한 혐의 등이 기재됐습니다. 덧붙여서 하원에 제출한 재산 공개 서류에 소득과 자산을 거짓으로 적어낸 혐의도 받고 있고요. 이에 대해 브리언 피스 뉴욕 동부 연방지검장은 성명을 내고 이번 기소는 산토스의 다양한 사기 음모와 뻔뻔한 사칭 행각에 대해 책임을 지우려는 것이라며 공소장에 포함된 혐의들은 그가 연방의사당까지 올라가고 재산을 불리기 위해 반복적인 거짓말과 사기에 의존했고 정치헌금을 자기 배를 불리는 데 사용했고 팬데믹으로 실업자가 된 뉴요커들에게 돌아가야 할 실업수당을 불법 신청했으며 하원에 거짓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산토스는 남미 브라질 이민 이 세입니다. 지난 중간선거에서 뉴욕주 롱아일랜드와 뉴욕시 퀸스 일부가 포함된 연방하원 제삼 선거구에서 승리해 공화당 소속으로는 연방의원에 당선된 첫 공개적 동성애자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네, 공화당이지만 게이인데요. 자, 어쨌든 이 인간이 얼마나 사기를 쳤는지 바르고 칼리지를 나왔다는 본인 주장과 달리 대학을 아예 나오지 않았고 골드만삭스와 시티그룹에서 일했다는 이력 역시 허위로 드러났고요. 동물 구호단체를 만들어 성금을 모은 뒤 가로챘다는 보도가 나왔고 지난 이천팔 년 모국 브라질에서 훔친 수표를 사용한 혐의로 브라질 검찰의 사법조치 가능성도 제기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는 생각, 바이든, 썩은 손가락 헌터 바이든은 언제 잡아갈 건데 이건데요. 정말 한숨만 나옵니다. 오늘 수요일 이슈 일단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아, 잠시 멀리 떠나셨던, 떠나셨던 분들 다시 빨리 돌아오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미끄러.